친구들이 나와야 되는데. 살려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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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푸비씨? 뭔 소리야? 당신 누구세요? 나는 존존존존이라는데, 존존존씨! 무슨 일이세요? 그게 못생긴 공룡이 있어서. 못생긴 공룡? 네. 그랑, 그랑. 아아아. 뭐, 그랑. 그랑. 깡, 깡. 뭐야? 사실 분신술이었어? 어쩌지 왜 이렇게 쉽게 처치당했나 했네. 야, 근데 패티! 나 여기 있어. 아이고. 야, 우리 같이 가자. 좋아! 아, 진짜. 덥다, 덥다. 물 없어, 물. 하하하하. 뭐야? 에헤, 난 보스다. 중간 보스. 가자! 야! 패티 킥! 패티 킥, 킥, 킥! 와하하. 음식 주기! 너무 좋아. 해. 뭐야! 너는 왜 음식 주기가 진짜 이러냐고! 너 못생겨서 음식도 안 줬다며. 이게 똥개? 다들 나를 두고 가다니. 드디어 너를 만났군. 어디 있나 싶었더니. 알겠습니다. 좋아. 그럼 빨리 패티와 루피를 납치해라. 네, 알겠습니다. 멍청이 씨. 잠깐만.
얘들아. 뭐야, 너 왜 거기 살아? 아, 내가 길을 조금 잃은 상태여서. 진짜? 얘들아. 뭐야? 어? 뭐지? 왜 내가 나오지? 이제 알아. 방금 이제 알았군이라고 말했는데 뭐 그러게 더 들은 것 같은데. 야, 너 가짜지? 아니야. 야, 근데 둘 다 맞아. 패티, 루피, 킥. 아, 퐁. 뭐야 그럼? 와! 와! 패티, 킥. 패티야, 넌 이제 두고 갈게. 너라도 탐험해. 나도 패티 킥, 킥, 킥. 응. 와. 루피야, 네가 모험해줘. 아, 이제 내가 모험해야 된다니. 에휴. 에휴. 응? 그쪽 가면 안 되는데. 그러면 너 당장 나가. 아니, 도대체 왜 나가시는 거예요? 그 이유는 뭐냐? 그 이유는 뭐냐? 바로 너는 레벨이 낮기 때문에 여기는 30레벨만 들어올 수 있다고. 너는 5렙이잖아, 5레벨. 제가 왜 5레벨이에요? 딱 봐도 그러게. 너 아직 25레벨이 더 필요하단 말이야. 근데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? Game over. 머리가 아파. 뭐야, 저게 왜 날가 있지?
헤헤헤. 뭐야, 너 악마 크롱이야? 아닌데요. 이 못 다르는 주제. 네가 그 크롱이야? 뭐야, 이 아이큐 바보는. 내가 저렇게 바보였어? 네가 진짜 크롱이군. 그래, 뭔가 자리가 바뀐 것 같은데? 아하, 크롱. 너는 이제 곧 죽을 거다. 아, 잠깐만! 잠깐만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내가 저렇게 빨리 죽는단 말이야? 또 머리가. 대장님, 잡았습니다. 물론 대장님은 아니지만 완나 악마. 네, 잡았습니다. 바로 이 패티라는 놈. 헤헤, 이 고철 덩어리들이 말한 놈. 이제 너도 악마로 돼야지. 잠깐만! 잠깐만! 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? 또! 악마 되기 싫어. 아니, 그래도 소용없다. 도와줘. 좋아요. 패티 살려줘. 패티. 패티. 머리 아파. 너 패티 악마야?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아, 잠깐 머리 아파. 아, 다음 시간에 계속. 아.